이야, 정말 이래도 되나 싶네요. 아, 회원이 완료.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crazy, berserker.
상! 하이! 김일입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네, 저를 그렇게 찾는다고 하셔서 제가 돌아왔는데요. 네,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요, 네, 보이시는 대로, 아니 김일, 너 쉬러 간다면서 콩나물 재배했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좀 쉬러 가면서 소정의 콩나물들을 조금 재배를 해봤습니다. 핑크 콩나물도 재배해보고, 일반 심플 콩나물, 오우, 보이면 안돼. 무선 충전 되는 콩나물, 진짜 콩나물, 이렇게 좀 재배를 해보았는데요. 네, 이미 짐작을 하셨을 겁니다. 일단 이 녀석은 걸렸네요. 에, 걸려버렸어. 네, 맞습니다. 차이팟입니다. 얘는 차이팟인 걸 이미 걸렸기 때문에 놔두고, 애도 이런 스타일의 에어팟 없습니다. 네. 전면부에 이렇게 점이 4개 찍힌 에어팟은 없는데요. 네, 애도 차이팟입니다. 차이팟. 그리고 제가 얘네들을 비교하기 위해서 1세대 그리고 2세대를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둘 다 멋있네요. 역시 에어팟이에요. 아닙니다. 아마 속으셨을 겁니다. 이게 진짜 2세대로 보이십니까, 여러분? 정말로 이게 정말 이 녀석이 2세대로 보이십니까? <laughs> 자, 뭐부터 들어볼까요? A부터 들어볼까요? A부터 들어볼까요? 이 제품 이름이 아이맥스. 솔직히 여기 중에서 제품 이름을 아는 건 L을 정확히 알고 N은 잘 모르겠어요, 이름을. 네. <laughs> 그러면은 다 꺼내서 비교샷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차이팟 티가 나는 아이맥스부터. 이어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 R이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이쪽 부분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 왼쪽도, 이거는 이렇게 좀 불빛이 들어와요. 멋있지 않아요? 불빛 들어오는 거? 멋있어요. 이렇게 파란색도 들어오고 빨간색도 들어오고. L 그리고 E. 아, 이거 한번 흔드니까 바로 걸리네. 얘가 더 멋있네요. 불빛 들어오는 걸. 네. 오호호호호. 그리고 에어팟 2.
아, 이 배터리 나갔나 보다. 배터리 나갔어요. 아, 에어팟 2 배터리 나갔네. 그리고 에어팟 1세대. 와, 콩나물 진짜 많다. 아, 이쯤 되면 진짜 콩나물 부자네요, 저는. <laughs> 자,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이거 진짜 에어팟. 진짜 정말 진짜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차이팟. 아, 근데 얘도 진짜 애가 제일 티가 나네. 티는 애가 제일 나는데, 멀리서 보면 그래도 안 걸릴 것 같네요. 아, 에어팟 2. 에어팟 2. 멋있다, 에어팟 2. 아, 너무 빛난다, 너네 둘은. 유난히 빛이 나네. 어우. 예, 좀 충전 좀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제품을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어링 모드를 보셔야 돼요. 자, 근접샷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접샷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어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아이맥스. 이렇게 열어도 아무런 없어요, 지금. 자, 이 제품 빼서 보여줘야 되나? 자, 뺐습니다. 콩나물. 자석 보소. 어! 이게 뭡니까? 진정 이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네, 저도 지금 이거 보고 있습니다. 하하하. 자, <laughs> 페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무섭네, 무서워. 배터리까지도 이렇게 알려줘? tws i19. 야, 정말 이래도 되나 싶네요. 아, 페어링 완료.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어폰 넣자마자 바로 소리가 들려. 오, 친절해. 와, 잠깐만. 와, 이거. <laughs> 와, 미쳤다. 아니, 세상에. 4, 5, 3, 3, 4만원? 4, 5만원밖에 안 되는데. 이 기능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어폰 지금 기술 뺐잖아요. 지금 음악이 멈췄어요. 다시 넣을게요.
아, 왜 자꾸 시리가 나와. 야, 갑분싸 만들지 마. 네, 역시 차이팟입니다. 제가 이어폰을 귀에서 빼서 오, 음악이 멈추네? 하고 좋아했는데요. 다시 넣으니까 갑자기 시리가 나오고, 네, 좀 오류가 많네요. 자, 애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 에어팟 2 배터리 충전하고 왔습니다. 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이거 짝퉁이에요. 네. 아, 정말 너무 똑같이 만들어서 진짜 이러면 속아요. 무조건 속아요. 중고나라 이거 팔면 무조건 속아요. 와, 어메이징 중국이다. 어메이징. 자, 짝퉁 에어팟 2 연결하겠습니다. 야, 일단 가까스로 충전시켰고요. 들어봅시다. 솔직히 애가 진짜 너무 똑같아요. 여기 있는 두 제품보다 그냥 두 제품을 다 밀어 먹을 수 있는 게, 애는 디자인도 완전 똑같고, 유닛 보세요. 에어팟 유닛도 그냥 실제로 뭐 다를 거 없이 그냥 진짜 와, 너무 똑같아요. 애가 마감도 똑같아. 마감도 똑같고, 다만 이게 짝퉁이란 걸 알 수 있는 건, 아, 스멜. 냄새가 아주 그냥 안 좋아요. 예, 아직 공정이 덜 돼서 그럴 수 있는데 냄새가 정말 듣기 거북한 냄새가 납니다. 자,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아. 함정이 있단 말이야. 예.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 김일입니다. 어메이징 차이팟 다 청음을 하고 왔는데요. 제가 너무 올라가지고 막 언성이 높아졌어요. 자, 일단 이게 에어팟 1세대. 이건 진짜예요, 진짜. 이런 착착 감기 소리를 짝퉁들은 못 따라해요. 그리고 무게도 차이가 많이 나요. 이 묵직한 무게가 안 느껴져요, 얘네들한텐. 근데 솔직히 이 차이팟들한테 가장 놀랐던 점은 페어링 모드. 페어링 할 때 그 문구가 완전 똑같이 따라 나오는 거 보고 많이 놀랐어요. 솔직히 이 제품, 이 녀석한테 제일 많이 놀랐는데, 얘는 짝퉁이에요. 다시 말하지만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마감은 다 똑같은데 이거 열 때 이게 약간 아직 해요, 이 부분이.
그리고 소리가 한쪽밖에 안 들려요. 오! 네, 가장 큰 실수, 이 녀석의 가장 큰 실수인데 모든 걸 다 똑같이 했어요. 음질도 정말 놀라워요. 음질도 좋은 건 아닌데 이 에어팟과 가장 흡사해요. 여기 있는 차이팟 중에서는 얘가 제일 음질 부분은 흡사했습니다. 음질도 흡사한데 미스! 이어폰이 한쪽밖에 안 들린다, 소리가. 자, 이 두 제품 얘네들도 참 많은 생각을 갖게 해줬습니다. TWS랑 IMAX 둘 중에 음질은 뭐가 더 좋냐? 얘가 더 좋아요. IMAX가 훨씬 더 좋습니다. 훨씬까지는 아니고 더 좋아요, IMAX가. TWS가 이 정도예요. 이 두 제품이 좀 어느 정도 음질은 좋은데 얘는 한쪽만 들려서 잘 말을 못하겠지만 일단 한쪽만 들었을 때는 음질은 나쁘지 않았어요. 예, 근데 이 아이맥스가 솔직히 아이맥스는 차이팟이랑 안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비록 따라 만들었지만 이렇게까지는 안 따라 만들었죠. 이렇게까지는. 근데 아이맥스가 음질 같은 부분에서는 좀 놀란 게 일단 기본 음량이 높아요. 이게 1단으로 들었을 때 에어팟의 3단 정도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아, 음량 좋네. 이거 시끄러운 데 가서도 잘 들리겠다. 근데 너무 크게, 크게 틀면은 깨지겠지, 소리가? 네, 소리는 깨지는데 어느 정도 선까지는 좀 잡아줘요, 소리를. 아, 얘가 제일 놀라웠어요. 얘가 제일 놀라웠고, 얘는 그냥 너무 아쉬워요. 얘는 그냥 페어링 모드만 빼면 할 말 없고, 얘는 그냥 양아치고. 네, 이렇게 차이팟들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차이팟 좋습니다. 음질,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브리츠 제가 리뷰했던 제품보다 얘가 더 음질 더 좋아요. 네, 왜 사는지 알 것 같아요. 확실히 솔직히 너무 비싸요, 에어팟은. 그래서 이렇게 차이팟들이 나온 건데, 솔직히 괜찮았어요. 음질도 괜찮았고, 근데 얘는 진짜 말이 안 나오게 하는 제품이에요, 이 녀석은. 진짜 너무 너무 똑같아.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솔직히 이거 진짜 무조건 팔려요. 중고나라에 날려도 이거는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런 짝퉁이 다 있어. 어우. 네. 여기까지 콩나물들 좀 리뷰를 해봤습니다. 김일이었습니다.